네, 국민의힘 배준영 대변인입니다. 오늘 논평하겠습니다. 먼저 개각 유감입니다. 개각이 아닌 개각입니다. 악취나는 정권 웅덩이에 뚜껑을 덮는 인사입니다. 쇼윈도우 개각입니다. 뚜껑에는 화합과 관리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영남 출신 인물을 총리 후보자로, 무색무취한 관료 전문가 출신 장관 후보자들로 정권의 본 모습을 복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임 김부겸 총리 후보자의 인생 족적을 보니 또 국토교통부 장관을 비롯한 신임 장관들의 정책 지속 각오를 들어보니 국정쇄신은 벌써 물 건너간 듯 보입니다. 부동산 정책, 일자리 정책, 방역 정책 모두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고 하니 이러려면 왜 국민 혈세를 낭비하면서까지 장관들을 갈아치우려고 하는 것인지 모를 노릇입니다. 국민의힘이 요구한 쇄신 개각은 국정 기조를 바꾸라는 대의였습니다. 국민의힘은 다가오는 청문회를 통해 투명한 인사검증과 촘촘한 정책 검증을 통해 국민적 요구에 맞지 않는 인물은 반드시 낙마시키겠습니다. 29번이나 야당의 동의 없이 장관급 인사를 밀어붙인 여당은 이번에도 국민이 그리 우스우면 또 밀어붙여 보십시오. 한편 정권 말기엔 청와대나 내각보다 여당의 힘이 쏠립니다. 정치사가 증명합니다. 친문 중에 친문인 윤호중 민주당 신임 원내대표는 국회 임기는 3년 남았고 정권 임기는 1년 남았다고 벌써부터 큰소리입니다. 민주당 당권주자 3인방도 모두 친문입니다. 이런데도 몇몇 내각의 간판이 바뀌었다고 문정권이 진정 반성하며 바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순진한 국민들이 얼마나 되시겠습니까? 호박에 줄 긋는다고 호박이 수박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생각이 바뀌는 것입니다. 바뀌지 않으니 국민은 기대를 접고 지지율은 날개 없이 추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청와대 비서들이 월광 소나타만 연주하지 않고 공언한 대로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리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개각 시에는 후임자가 인사청문회를 통과해 임명될 때까지 맡은 바 소임을 다하는 것이 공직자의 당연한 도리임에도 불구하고 정세균 전 국무총리와 변창흠 전 국토부 장관은 비공개 퇴임식까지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국정과 국민에 대한 전례 없는 무책임이요 입법부 무시입니다. 아무리 대행체제로 유지한다고 하지만 행정 공백은 불보듯 뻔하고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의 몫일 것입니다. 이름뿐인 국정 쇄신을 위해 공백으로 인한 국정 공백은 별거 아니라는 정부의 무책임한 태도가 개탄스럽습니다. 네, 방역에 대한 논평하겠습니다. 양치기 정부는 정치 방역 그만하라. 국민 생명을 양치기 정부에 맡겨야 하겠습니까? 정부의 코로나19 사태 이후 백신 관련 거짓말은 끝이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작년 말 모더나 CEO와의 화상통화로 국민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 쇼였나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3%가 안 돼 OECD 최하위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올 11월 집단 면역은 요원하고 무려 6년이나 걸릴 것이라고 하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마저 정부를 못 믿겠다며 백신 별도 확보 계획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올해 예산안 원안에 백신 예산을 1원도 올리지 않아 야당을 경악해 했던 정부입니다. 정부가 자랑한 최소 잔여형 백신 주사기에는 이물질이 나와 논란입니다. 이미 50만 개는 사용했고 70만 개를 회수 중에 있습니다. 국민 불안감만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청와대는 중국인 입국 금지를 반대하고 백신을 조속히 접종할 필요가 없다는 등 정치 방역 여론을 주로한 기모란 교수를 방역 기획관에 기용했습니다.
이 와중에 청와대는 중국인 입국 금지를 반대하고 백신을 조속히 접종할 필요가 없다는 등 정치 방역 여론을 주도한 기모란 교수를 방역기획관에 기용했습니다. 왜 방역을 교란했던 인사를 오히려 방역의 핵심에 세우는 것입니까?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을 힘빼며 대놓고 정치 방역을 하겠다는 선언인지 의료계의 우려가 큽니다. 즉각 임명을 철회해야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백신을 확보할 수 있는지도 불투명합니다. 문 대통령은 5월 하순 미국 방문에서 모더나와 화이자의 남은 백신을 가져야 문 대통령은 5월 하순 미국 방문에서 모더나와 화이자의 남은 백신을 가져와야 할 처지입니다. 경부고속도로의 건설을 위해 1964년 독일을 직접 찾아 차관을 끌어온 박정희 대통령의 결기를 과연 문 대통령께서는 가지고 계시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백신 접종에 성공해 일상으로 속속 복귀하는 영국과 이스라엘의 모습은 우리 국민에겐 꿈인 것입니까? 가혹한 정부는 호랑이보다 무섭다고 하는데 무능한 정부는 저승사자보다 무섭습니다. 감사합니다.